자, 제가 뭘 훔쳐오면 될까요? 자, 제가 뭘 훔쳐오면 될까요?
전화 받았어.
안녕하세요. 늑대개 팀의 대장인 트레이너 씨죠? 용케 전파가 잡혔군요. 지금 지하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벌처스 제품이요.
<laughs> 역시 우리 벌처스는 대단하다니까요.
내 현재 위치를 아는 걸 보니 당신이 홍시영 감시관인가 보군.
맞아요. 이제부터 당신이 대장으로 있는 늑대개 팀을 한동안 감시하고 통제하게 됐어요. 늑대개 팀은 현재 전력의 대부분을 상실한 상태예요. 지난번에 그 사건 때문에 말이죠. 전력이 부족해진 결과 대장인 당신은 대원들과는 다른 임무를 진행하게 됐어요. 저는 당신 대신 현장에 나가서 늑대개 팀을 통제하게 됐고요. 계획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취한 조치예요. 그러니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섭섭하게 생각한 적 없어. 우리는 지시에 복종할 뿐이요.
<laughs> 듬직하군요. 그나저나 지금 대원들의 파일을 확인 중인데 아, 벌써부터 위가 아파오네요. 많은 처리 부대를 감시해봤지만 이 정도 골칫덩이들을 다뤄보는 건 저도 처음이에요. 게다가 진심인가요? 사건의 원흉인 차원종을 임시 대원으로 쓰겠다는 건 말이에요.
일시적인 조치요. 상부의 허가는 받았어.
뭐, 회사의 방침이 그렇다면 저도 따르죠. 원활한 통신을 위해 최신의 뻐꾸기를 지원해드리겠어요. 감시관으로서 내리는 첫 번째 지시예요. 뻐꾸기를 이용해 늑대개 팀의 대원들에게 즉시 강남으로 집합하라고 지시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그들의 실력을 알고 싶어요. 그러니 오는 길에 강남 근처에 출현한 차원종들과 가볍게 교전을 치르라고도 전해주세요.
알겠어. 지시에 따르겠어. 안 그래도 막 이쪽도 계획의 1단계가 끝난 참이요.
마음에 안 드는구나. 인간 따위와 손을 잡게 되다니.
마음이 안 들긴 이쪽도 마찬가지다. 차원종. 하지만 우린 비참 개일 뿐이지. 개는 주인의 명령에 복종한다.
자, 여기가 이번 무도 회장이군요.
통신 시작. 처음 뵙겠소. 당신에 대해서는 늑대개 팀의 전력 보충을 위해 감시관이 데려온 파견대원이라고 들었소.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 게 맞소?
<laughs> 맞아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말씀은 편하게 하셔도 돼요. 파견 대원이라고 해도 처리부대의 대원인 건 마찬가지니까.
좋아. 나도 그러는 편이 지시를 내리기 편하다. 앞으로는 너도 우리 대원의 일원으로 간주하도록 하지. 그럼 시작해보지. 공격과 점프를 잘 활용해서 일대의 적들을 처리하도록.
좋아요. 그럼 한번 춤을 춰볼까요?
Z키로 공격, X.
비켜주시죠. 받으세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아, 고작 이 정도 적들이라니. 정말 따분하네요.
실력은 틀림없는 것 같군. 하지만 아직 적들이 남아있으니 방심하지 말도록. 이번에는 스킬을 사용해서 적을 처리해보도록.
좀 더 화려한 춤을 보고 싶으신가 보군요. 뜻대로 해드리죠.
레벨 up을 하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해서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구멍을 내드리죠.
스킬은 일반 공격보다 훨씬 강력하며 기본 공격을 캔슬하고 즉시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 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공중 발동이나 스킬 캔슬 같은 특수한 기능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현란하게. 비켜주시죠. 낭만적인 카드군요. 그럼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이거 발이 묶여버렸군요.
침착해라. 이런 상황에서 빠져나올 방법이 있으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을 때 강제 캔슬 스킬을 사용하면 강제 캔슬 스킬은 자주 사용할 수 없으니 필요할 때에만 사용하세요.
강제 캔슬 스킬은 평상시에도 전방위 공격 스킬로 사용할 수 있다.
비켜주시죠.
하지만 쿨 타임이 기니까 주의하도록.
현란하게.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당신 친절한 남자로군요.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요.
지나치게 성급한 판단이군. 조만간 그 판단이 오판이라는 걸 알게 될 거다.
저쪽이 좀 더 재밌을 것 기대되는군요.
것 같군요. 도착하면 자동으로 사이킥 무브를 시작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그럼 계속 가보죠. 우아한 카드군요. 현란하게. 우아한 카드군요. 우아한 카드군요. 비켜주시죠.
B급 차원종인가? 아직 남아있었나 보군. 유니언 클로저의 처리 능력은 결국 이 정도지. B급 차원종은 국소 지역에서 C급 이하의 차원종을 소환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G급 개체다.
비켜주시죠.
그만큼 강력한 위상력을 가지고 있지. 방심하지 말고 처리에 임하도록.
여자한테 다짜고짜 덤벼들다니 정열적인 게 마음에 드네요. 하지만 현란하게 얼굴은 내 취향이 아니에요.
날아오르세요!
최고의 카드군요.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